신지드 유튜브 봤구나 너. 그거 <laughs> 아 잠깐만. 야 씨발. 유튜브 본 게 아니라 내가 그거 주인공이야. <laughs> 탈리야 친구 미안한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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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나보고 만든 거야. 이거 씨에스 먹는 거 방해하려고 그러면 타워에 넘겨줘가지고 손해봐요. 이렇게. 이러니까 견제하기 힘든 거지. 노플. 돌격! 나 죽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허!
적에게 당했습니다.
허! 두시다 씨. 아 그냥 도망갈걸 씨. 아 도망갈걸. 아 괜찮아요. 제가 가렌 어차피 저는 슈퍼 헤비급이고 저 사람 라이트급이어서 어차피 top 처바를 예정. 와, 나 몰랐는데 내가 있는 피씨방 롤 칠 연승 시 다섯 시간 충전해주네. 어쩌라고요. <laughs> 와, 그래서 거기가 어딘데? 어쩌라고요. 안 궁금해요. 잠깐만. 근데 저는 그런데 가면은 거의 무조건 그거 아닌가요? 두시다시. 무조건 다섯 시간 공짜인데. 스키, 스키. 두시다시. 간 거 같은데? 아, 구해주세요. 구해주세요. 아, 진짜 씨. 백업 너무 빠른데? 음, 괜찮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팀에게는 황족 신지드가 있기 때문에 흔한 일이죠. 방금 헤카림이 올 거라는 근거가 없었어요. 전 헤카림 캠프 먹으러 갔을 거라 생각했어. 아, 믿어요. 아, 의심하지 마세요. No doubt. 아니, 나를 의심하지? 아니, 저를 의심한다면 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이 믿을 사람이 진짜 거의 없습니다. 저를 의심하지 마세요.
아, 이건 카타가 웨이브 없어서 내려가서 헤카림이랑 탈리아 교전하는 거 붙어줘야 되는데.
옵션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레고씨 어제 쪽지 넣었는데 친추 보내주셨나요?
아, 네, 보내, 보냈습니다. 진짜 안 갔나요? 안 갔으면 다시 보내야 되는데. 아니, 진짜 바보들이라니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, 그냥 헤카림이랑 같이 그 뭐야 탈리아 싸우고 있을 때 아칼리가 라인 받아먹는 동안 빼고 가주면 되는데.
진영을 무너뜨려라!
풀어봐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같은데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제압되어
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.. 트롤이네요. 그 이제 고의로 받기 시작하네. 아, 고의 피딩이구나. 이거는 잠수 타는 것보다 더 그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, 더 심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왜 카타한테 시비 걸었냐고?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시비 건 적 없어요. 그 탈리아랑 싸운 거예요. 아까 여기서 이제 내가 첫 웨이브 첫 파밍 했잖아요. 한 웨이브. 그 타이밍에 여기서 이제 탈리아가 헤카림한테 물려서 죽었는데 그때 이제 웨이브를 아칼리는 받아먹어야 되고 카타리나는 백업을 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미드에 멀뚱멀뚱 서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탈리아가 왜 가만히 있냐고 존나 뭐라 그랬어. 그래서 지금 둘이 개싸우고 서로 핑 찍고 저로 저지랄 하는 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어느 시점부터 탈리아가 카타한테 그냥, 그냥, 그냥 나가라고 던지라고 그러니까 카타리나가 알겠다고 쳐박고 있는 거야.
학살 중입니다.
그래서 지금 이 킬, 아까 그 라인전에서는 이 킬 사 대신가 그랬거든요. 근데 거기서부터 여기서 한번 죽은 다음부터 여섯 번 연속으로 박았어 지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뭐 근데 되게 자주 있는 일이긴 해요. 낮은 티어에서일수록 되게 흔한 일이긴 하지. 뭐 어쩌겠냐. 파이팅 해보죠. 완전 진 거는 아니니까 불리할 뿐이지.
제압되었습니다.
네. 잘 싸웠다. 유미랑 시너지가 좋죠. 게임 하는 건가? 이 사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냐? 아니면 박아주러 가는 건가 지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박아주러 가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, 박아주는 거 맞네요. 이거 이거 골드 나눠 일부러 나눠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게임 하려고 지금 골드 먹은 게 아니라 우리가 먹는 골드를 최소화시키려고 자기가 나눠 먹잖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옆에 있으면 지가 돈 같이 먹으려고. 이거 메자이 갈게요. 이거는 이건 메자이 스택 이십오 쌓아야 돼 이기려면. 이걸 먹는구나. 아, 궁은 좀 아까운데 이거? 아, 아깝다. 궁 썼으면 안 됐는데 이거. 아, 까비. 되나 이거? 어, 뭐야, 게임한다. 딜렀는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나쁘지 않아요? 카타리나가 딜하네 갑자기. 왜 한 거지? 초기화인가? 아, 킬초구나. 아, 킬초, 킬초네. 아, 왜 게임 하나 했더니 삼백 골드씩 다시 박아주려고 초기화한 거구나. 아, 이게 템을 왜 안 파나 했더니 킬초 하려고 템을 안 파는 거네. 아니, 템을 안 파는 이유가 킬 막타를 자기가 뺏어 먹어야 삼백 원을 박아줄 수 있으니까 템 안 파는 이유가 킬초에서 처박으려고 <laughs> 정글도 빼먹으려고. 방금 보니까 그 칼부터 티파밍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탈리아 leveling 못하게 막으려고. <laughs> 이건 사 대 오가 아니라 사 대 육이야. 쟨 적팀이에요 저거는. 아, 이게 죽네. 사 오 일. 용은 먹혔다. 탈리아가 좀 안전하게 딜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, 근데 카타리나를 트롤로 만든 탈리아가 이유가 있긴 하네. 방금은 무조건 바루스한테 탔어야 됐어. 아, 주말 롤 진짜 님들 이거 랭크 게임 뭐 역겨워서 어떻게 해요? 일반 유저들은 한 두 판 했는데 이런 애들 만나면은 롤하기 싫어질 것 같다. 와, 카타리나 이제 갑자기 또, 또 유미 편 들어가지고 이제 자기랑 탈리아 싸우는 거에서 자기 편 들게 하려고 유미 왜 욕먹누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끼는 거 봐. 와, 존나 역겨워 진짜. 와, 존나 역겨워. 와, 자연스럽게 대화에 끼워가지고 유미 왜 욕먹누 이러면서 <laughs> 괜히 유미 편 들어가지고 <laughs> 괜히, 괜히 자기 편 만들라고. <laughs> 존나 토악질 나오네 저 사람 진짜. 그 생각하는 게 보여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같이 던질래? <laughs> 와 진짜. 진짜 레전드 게임이네 이 쓰레기들 진짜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잡아? 바루스 평타가 있어야 되는구나. 바로는 될 것 같은데? 아, 바루스가 평타 쳐야 먹을 것 같은데 이거. 딜 안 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어 이제는 아, 바루스가 와야 되는데? 왜 안 오지? 이거 바론인데? 마나 없어요. 아 바루스가 와줘야 되는데 아쉽다.
좀 아플 거야.
바론 먹어야 이길 것 같거든요? 근데 지금 좀 삐진 것 같기도 하고요 바루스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왜 이렇게 삐지는 애들이 많아? 유미는 타고 내리지 마요. 이건 진짜 되지 않냐? 그렇다.
이겼다. 만족스럽구나. Carry. 내 carry 인정. 아, 좋습니다.